네, 반갑습니다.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입니다. 자, 오늘 만나보신 모델 BMW X six xDrive 삼십 D 되어 있고요. 자, 좌측에 제가 차량 스펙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 눌러보실게요. 자, 운전석 전방, 조수석 전방, 운전석 후방, 조수석 후방, 엔진 룸, 자, 일 열 쪽, 계기판, 자, 핸들, 센터 fascia line, 일 열 시트, 이 열 시트, 내비게이션, 자, 스타트 버튼, 자, 열선 시트, 선루프, 휠, 자, 나머지 옵션들 되어 있고요. 자, 파워 트렁크도 들어가 있네요. 자, 메모리 시트. 자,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MW X six 모델이 되어 있고요. 자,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. 자, 튜닝, 특별 이력, 용도 이력 없습니다. 자, 사고는 어, 보시면은 사이드 실 패널이랑 도어 들어가 있고요. 자, 나머지 올량호 깨끗하죠. 자, 지금까지 만나보신 모델 BMW X six 되어 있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중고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.